어디서 오긴 손 한번 삐끗하면 쌀 한 가마니가 날아가는 거야.
머리가 너무 무거워서 아가.
여보! 여보! 어머니! 복녀가 숨을 안 쉬어!
아가, 방 안에 있느냐? 네, 아버님. 저 여기 있어요. 거기 있으면 문을 열어야지. 어른이 왔는데 왜 앉아만 있어? 그게 일어나려고 하는데 하는데 뭐 머리가 너무 무거워서 툭. 아가? 아가? 여보, 당신 왜 그래? 여보, 어머니, 며느리가 숨을 안 쉬어. 목이, 목이 꺾였어. 비명소리가 기와집 담장을 넘습니다. 누군가 지어낸 괴담이 아닙니다. 이것은 조선시대 실학자 이덕무가 기록한 청장관 전서 속 열세 살 어린 신부의 실제 이야기입니다. 예의를 지키려다 목숨을 잃은 신부. 그 머리 위에 얹혀 있던 건 대체 무엇이었을까요? 평생 먹을 쌀 백육십 섬을 머리에 이고 목숨을 걸고 예뻐야 했던 시절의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시간을 조금만 뒤로 돌려보겠습니다. 새벽 공기는 차갑고 안방 공기는 더 차갑습니다. 마루장이 끼익 한번 울렸다가 잠잠해지고 등잔 심지가 지잉 하고 타들어가는 소리가 방 안의 숨을 한 번 더 얇게 만듭니다. 비녀 끝이 머리칼을 스치며 아주 가는 쇳소리가 나는데 그 소리는 예쁜 소리라기보다 긴장한 사람의 손이 내는 소리 같습니다. 어린 며느리는 거울 앞에 앉아 있습니다. 어깨는 아직 자라지 않아 작은데 머리 위 장식의 그림자는 벽에 길고 크게 드리워져서 사람보다 먼저 존재감을 내밉니다. 손은 무릎 위에 얌전히 얹혀 있는데 손끝만 자꾸 치맛자락을 잡아당깁니다. 시킨 것도 아닌데 입술이 먼저 움직입니다. 괜찮아, 괜찮아. 오늘만. 남에게 들려주려는 말이 아니라 자기 몸에게 하는 말입니다. 목아, 오늘만, 숨아, 오늘만 고르게 쉬어라. 예쁘고 싶지 않은 게 아닙니다. 예쁘고 싶은 마음을 잠깐 뒤로 밀어두는 겁니다. 지금은 예쁨보다 버팀이 먼저라서요. 그때 바깥에서 발자국이 들립니다. 빠르지 않은데 피할 수 없는 속도입니다. 발자국이 문 앞에서 잠깐 멈추고 문고리가 철컥 돌아갑니다. 그 소리 하나에 며느리의 목이 먼저 곧아집니다. 어른이 들어오면 일어나야 한다. 그건 책으로 배운 적이 없어도 몸이 먼저 아는 규칙입니다. 앉아있는 건 게으름이 되고 대답이 늦는 건 버릇이 됩니다. 밖에서 시아버지의 목소리가 떨어집니다. 아가, 방 안에 있느냐? 며느리는 숨을 삼키고 대답합니다. 네, 여기 있어요. 문이 열리면서 바람이 한 줄기 들어오고 등잔불이 살짝 흔들립니다. 들어오는 사람의 기척이 방 안의 공기를 바꿉니다. 시아버지는 툭 던지듯 말합니다. 그래, 있었구나. 요새는 왜 이리 조용하냐. 무심한 말인데 며느리는 그 무심함이 더 어렵습니다. 웃어야 하나, 대답부터 해야 하나. 그 짧은 망설임이 지나가기도 전에 몸이 먼저 움직이려 합니다. 예의가 마음보다 빠르니까요. 며느리는 급히 말하며 일어나려 합니다. 아버님 오셨어요.
치마자락이 사각 스치고 장신구가 서로 부딪히며 딸랑 아주 작게 웁니다.
그 다음 소리는 너무 짧아서 오히려 더 무섭습니다. 사람들은 큰 소리를 무서워한다고 생각하지만 어떤 날의 공포는 작은 소리로 시작합니다. 잠깐 멈춘 것처럼 조용해지고 누군가의 숨이 어디서 끊겼는지조차 분간이 안 됩니다. 시아버지의 눈이 먼저 흔들리고 며느리의 몸은 생각보다 천천히 기울어집니다. 손이 허공을 더듬지만 잡히는 게 없습니다. 비극이 잉태된 곳은 어디였을까요? 시간을 조금 더 앞으로 돌려보면 어느 좁고 어두운 작업방이 나옵니다. 퀴퀴한 약재 냄새와 비릿한 냄새가 섞여 있는 곳. 등잔불 하나에 의지해 밤을 새우는 가채장의 방입니다. 가채장은 손바닥만한 머리카락 다발을 펴놓고 거친 손끝으로 결을 한번 쓰다듬습니다. 눈이 침침할 법도 한데 손끝의 감각은 눈보다 밝습니다. 옆에서 꾸벅꾸벅 졸던 어린 제자가 눈을 비비며 묻습니다. 스승님, 이건 결이 좀 뻣뻣한데요? 어디서 온 거예요? 가채장은 무심하게 툭 대답합니다.
어디서 오긴 남정네 머리에서 왔지. 제자가 놀란 눈으로 되묻습니다. 남자가 머리를 길러요? 여자 머리로 하면 더 좋지 않아요? 가채장이 피식 웃으며 머리카락을 빗질합니다. 근데 그걸 누가 파냐? 여인네들이 머리카락을 목숨처럼 아끼는데. 그러니 백호 친머리든 죄인 머리든 돈 필요한 남정네들이 기른 머리든 닥치는 대로 모아오는 거야. 그렇습니다. 아름다움을 만드는 재료가 사실은 가장 거친 곳에서 왔다는 것. 이것이 가체의 첫 번째 비밀입니다. 가채장은 뻣뻣한 머리카락을 부드럽게 만들기 위해 며칠씩 약물에 담가 탈색을 하고 다시 검게 염색을 합니다. 검은 머리를 더 검게 만드는 그 과정이 마치 사람의 욕망을 덧칠하는 과정 같습니다. 제자가 붉은 가루가 든 단지를 조심스레 들어올리자 가채장이 버럭 소리를 지릅니다. 야, 이놈아, 손 크게 쓰지 마라. 그게 금가루보다 비싼 거야. 제자가 움찔하며 손을 멈춥니다. 당주옹 말이요?
가채장은 혀를 끌끌 찹니다. 당주옹, 바다 건너오는 귀한 몸이다. 색은 곱지. 손 한 번 삐끗하면 쌀 한 가마니가 날아가는 거야. 네가 벌어올 테냐? 제자는 머쓱하게 웃지만 가채장의 눈은 웃지 않습니다. 붉은 안료 당주옹, 접착제로 쓰는 송진과 황밀, 남의 머리카락을 사오는 비용까지. 가체 하나가 만들어지기까지는 수많은 돈과 며칠 밤낮의 공력이 들어갑니다. 제장이 다 만들어진 거대한 머리 장식을 들어올려 봅니다. 묵직합니다. 그 무게를 손으로 가늠해 보며 혼잣말을 합니다. 예쁘게 하자. 근데 무사하게도 하자. 그 말이 이상하게도 기도처럼 들립니다.
예쁨과 무사함, 어쩌면 같이 갈 수 없는 두 가지를 사람들은 억지로 한 머리에 얹으려 하는지도 모릅니다. 시각 어느 기와집 부엌. 저녁 밥상머리에 숟가락 부딪히는 소리만 달그락거리는 반찬이 올라와도 젓가락이 잘 가지 않습니다. 이 집안의 진짜 반찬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걱정이라는 반찬입니다. 시어머니가 국을 한 솔 뜨다 말고 툭 말을 던집니다. 내가 장터에서 듣자 하니 김진산의 며느리는 높이가 한자가 넘는 걸 해왔다더라. 아들은 밥을 먹다 말고 숟가락을 내려놓습니다. 또 시작이구나 싶은 표정입니다. 어머니, 그 집은 그 집이고요. 우리는 형편껏 하면 되죠. 시어머니의 눈썹이 꿈틀합니다. 형편? 야, 혼수가 형편 따져서 하는 거냐? 체면 따져서 하는 거지. 남들 다 크게 하는데 우리 며느리만 납작한 거 쓰고 들어가 봐라. 사람들이 뭐라고 하겠냐. 며느리 욕하는 게 아니라 시어미 욕쓰는 거야. 돈 없어서 며느리 기죽인다고. 옆에 앉은 예비 며느리는 고개만 푹 숙이고 밥알을 셉니다. 사실 그녀도 무섭습니다. 목이 부러질 듯 무겁다는 소문을 들었거든요. 하지만 시어머니 앞에서 무겁다는 말은 감히 꺼낼 수가 없습니다. 며느리가 기어들어가듯 말합니다. 화려한 건 안 해도 돼요. 그냥 적당히.
시어머니가 딱 잘라 말합니다. 화려한 게 아니고 남들만큼이야, 남들만큼. 그게 제일 어려운 거다. 모자라면 집안이 모자라 보이고 집안이 모자라 보이면 네 서방이 모자라 보이는 거야. 너 네 서방 기죽이고 싶냐? 아들이 답답한지 한숨을 쉽니다. 제가 사람을 살려요. 밥이 살리지. 그 돈이면 쌀이 백섬이 넘어요. 우리 식구가 삼십 년은 먹고 살 쌀이라고요. 시어머니가 피식 웃습니다. 그래, 밥이 살리지. 밥만 먹고 사냐? 사람은 눈으로도 사는 거야. 남들 눈에 번듯해 보이는 거, 쌀 백섬보다 배부를 때가 있는 법이다. 그때 마당에서 심부름꾼이 들어와 한마디를 거듭니다. 마님, 가채장한테 다녀왔는데요. 요즘 머리카락 값이 올라서 쓸만한 놈으로 맞추려면 돈이 꽤 더 든답니다. 시어머니는 그 말에 미간을 찌푸리면서도 머릿속으로는 벌써 쌀독과 곡간을 계산합니다. 살림꾼의 본능이 먼저 튀어나옵니다. 비싸다?
비싸다 해도 깎을 구석은 있겠지. 내가 가서 흥정은 해볼 거다. 십냥이라도 깎아야지. 아들이 고개를 절레절레 흔듭니다. 어머니, 제발 며느리 될 사람 앞에서 돈 얘기 좀 그만하세요. 시어머니가 짐짓 서운한 척 목소리를 높입니다. 뭐가 어때서? 며느리도 이제 우리 식구인데 돈 얘기 못하면 살림이 되냐? 장터 나가봐라. 팔백 냥짜리 가체도 없어서 못 판다더라. 기와집 서너 집 값이란다. 그게 말이나 되냐? 세상이 미쳤지. 날이 밝자마자 장터는 언제 그랬냐는 듯 활기를 띱니다. 활기 속에는 보이지 않는 눈치 싸움이 섞여 있습니다.
옷감 파는 가게 앞, 물건 파는 좌판 앞, 사람들이 모이는 곳마다 화제는 딱 하나입니다. 머리 위에 뭘 얹느냐. 박물장수가 짐진 목소리를 낮추며 아낙들에게 속삭입니다. 아니 글쎄, 저기 최참판댁 며느리 말이에요. 이번에 가체를 새로 했는데 그게 값이 팔백 냥이랍니다. 팔백 냥. 아낙들의 눈이 휘둥그레집니다.
팔백 냥? 세상에, 쌀로 치면 백육십 섬이잖아. 기와집 세 채 값이네. 그걸 머리에 이고 다닌다고요? 박물장수가 혀를 찹니다. 이고 다니는 게 아니라 가문을 이고 다니는 거죠. 평생 먹을 쌀을 머리에 얹고 다니니 사람들이 안 쳐다보고 대기겠어요? 소문은 바람보다 빨리 담장을 넘습니다. 시어머니의 귀에도 그 팔백 냥 소리가 꽂힙니다. 시어머니는 장을 보러 나갔다가 애꿎은 배추만 들었다 놨다 합니다. 배추 한 포기 값 깎으려고 실랑이를 하면서도 머릿속은 온통 팔백 냥 생각뿐입니다. 우리 며느리 가체는 초라해 보이면 어쩌나. 사람들이 우리 집 보고 빚낼 능력도 없다고 흉보면 어쩌나. 시어머니는 가체장 가게 앞에서 발을 멈춥니다. 가게 안에서 흥정하는 소리가 들립니다. 아니, 좀 깎아줍시다. 우리가 이 집 단골이 몇 년이. 아이고, 마님, 머리카락 값이 금값이라니까요. 저기 당주옹 들어간 거 보세요. 재료비만 해도 남는 게 없어요.
시어머니는 가게 문을 열려다 말고 제 주머니를 만지작거립니다. 주머니 속 엽전 소리가 오늘따라 초라하게 들립니다. 집으로 돌아온 시어머니는 마당에 들어서자마자 며느리 방 쪽을 흘끔 봅니다. 며느리는 방문을 조금 열어놓고 바느질을 하고 있습니다. 시어머니의 눈에는 며느리의 얼굴보다 그 작은 머리통이 먼저 들어옵니다. 저 위에 기와집 한 채는 올려줘야 남들한테 안 꼴릴 텐데. 시어머니는 한숨을 푹 쉬며 부엌으로 들어갑니다. 가체를 올린 첫날부터 며느리의 하루는 달라졌습니다. 머리 위에 얹힌 건 단순한 가발이 아닙니다. 물을 가득 채운 항아리 두 개를 이고 사는 것과 같습니다. 장식까지 더하면 무게는 삼에서 사 킬로그램, 높이는 한 자가 훌쩍 넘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부터 전쟁입니다. 몸을 일으킬 때도 획 일어나지 못합니다. 꽤 힘을 딱 주고 천천히, 아주 천천히 머리를 들어 올려야 합니다. 급하게 움직였다가는 목이 삐끗하거나 중심을 잃고 넘어질 수 있으니까요.
아가, 물 좀 다오. 시어머니가 부르면 며느리는 대답합니다. 네, 어머니. 물그릇을 들고 가는데 걷는 모습이 예전 같지 않습니다. 살얼음판을 걷는 것처럼 조심조심, 목은 꼿꼿이 세운 채 다리만 움직입니다. 그 모습이 겉보기엔 참 얌전하고 기품 있어 보입니다. 사람들은 그걸 보고 양반가 며느리답다고 칭찬합니다. 며느리의 속은 타들어갑니다. 목덜미가 뻐근하게 당겨오고 돌덩이를 얹은 듯 무겁습니다. 밥을 먹을 때도 고개를 푹 숙이지 못합니다. 가체가 밥상 위로 쏟아질 것 같아서요.
숟가락을 입으로 가져가는 게 아니라 입이 숟가락을 마중 나가야 합니다. 물 한 모금 마시는 것도 일입니다. 고개를 뒤로 젖히면 가체 무게 때문에 목이 꺾일까봐 손으로 머리를 받치고 마십니다. 아이고, 우리 며느리 폼이 아주 맵시가 나네. 이웃집 아주머니가 놀러와서 한마디 합니다. 시어머니는 그 말에 어깨가 으쓱해집니다.
무리해서라도 좋은 걸로 해줬더니 인물이 확 사네. 며느리는 그 칭찬을 들으며 속으로 웃습니다. 쓴웃음입니다. 맵시가 나는 게 아니라 아파서 굳어있는 건데요. 예쁨은 축복이 아니라 훈련이 되었습니다. 저녁이 되면 남편이 몰래 아내의 어깨를 주물러 줍니다. 많이 힘들지? 목이 퉁퉁 부었네. 며느리는 괜찮다고 말하려다 저도 모르게 신음소리를 냅니다. 으, 조금 뻐근해요. 남편은 말없이 한숨을 쉽니다. 아내의 목 뒤에 붉게 눌린 자국이 선명합니다. 하지만 남편도 아내도 가체를 벗어버리자는 말은 못합니다. 그건 옷을 벗고 나가라는 말이나 다름없으니까요. 집안에는 새로운 규칙들이 생겼습니다. 고개 급히 숙이지 마라. 문지방 넘을 때 머리 조심해라. 누울 때도 가체 망가지지 않게 목침을 높이 베라. 며느리는 이제 한 사람으로 사는 게 아니라 가체 받침대로 사는 것 같습니다. 예쁘다는 말 한마디를 듣기 위해
그녀는 매일매일 조금씩 자신의 몸을 지워가고 있습니다. 그의 방에 정적이 내려앉은 그날 이후 기와집 담장 너머로는 흉흉한 소문들이 바람처럼 떠돌아다닙니다. 사람들은 모이면 쉬쉬하며 남의 불행을 이야기합니다. 그 이야기는 누군가의 입을 거쳐 귀로 들어가고 다시 부풀려져 다른 집으로 넘어갑니다. 들었어? 아랫마을 최진사댁 며느리 말이야. 우물가에 모인 아낙들이 목소리를 낮춥니다. 팔백 냥짜리 같이 했다는 그 새색시. 글쎄, 시어머니한테 아침 문안 드리러 갔다가 변을 당했다네. 어머나 세상에, 무슨 변을. 방에 들어가서 절을 하려고 고개를 숙이는데 글쎄 그 무거운 가체가 앞으로 쏠리면서 목이 톡 부러졌다는구만. 아이고 맙소사, 인사하다가 사람이 죽다니 그게 말이나 돼. 아낙들은 혀를 차면서도 은근히 눈을 빛냅니다. 남의 집 비극은 나의 안도감이 되기도 하니까요. 소문은 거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이번엔 기생들 이야기입니다. 저기 옥류관 기생 홍도 알지? 춤 잘 추는 애. 알지. 걔 머리가 아주 예술이잖아. 높이가 한자 반은 될걸? 그 머리 때문에 춤추다가 휘청해서 무대에서 떨어졌대. 목을 크게 다쳐서 이제 춤은커녕 걷지도 못한다던데. 이런 끔찍한 이야기들이 안방까지 흘러들어옵니다. 시어머니는 바느질을 하다 말고 손을 멈춥니다. 여보, 들었어요? 며느리가 절하다가 목이 부러졌대요. 시아버지는 곰방대만 뻐끔거리며 딴청을 피웁니다. 에이, 설마 말이 그렇다는 거지. 사람이 그렇게 쉽게 죽나? 아니에요. 진짜래요. 걔네 집 굿하고 난리도 아니었대요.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조금 떨립니다. 며느리 강쪽을 한번 쳐다보고는 말을 잇습니다. 우리 며느리도 너무 무거운 거 아닌가 몰라. 요새 통 안색도 안 좋고 목도 자꾸 주무르던데.
하지만 걱정은 거기까지입니다. 그래도 어쩌겠수. 남들 다 아는데 우리만 벗길 수도 없고.
조심하라고 일러야지. 가족들은 겁을 먹으면서도 손에 쥔 체면을 놓지 못합니다. 무서운 이야기는 남의 이야기일 뿐 우리 집 이야기는 아닐 거라고 믿고 싶어 합니다. 남편은 장터에서 들은 소문을 삼키고 집으로 옵니다. 아내가 힘겹게 고개를 들고 웃어 보이면 남편은 차마 그 말을 꺼내지 못합니다. 여보, 그거 벗으면 안 될까? 사람들이 중든다더라. 이 말을 하는 순간 아내를 지키지 못하는 무능한 남편이 될까봐, 어머니의 기대를 저버리는 불효자가 될까봐 남편은 그저 아내의 어깨만 가만히 주물러줄 뿐입니다. 말은 늘 늦게 도착합니다. 위험하다, 그만하자, 무겁다는 말들은 입안에서만 맴돌다가 비극이 터지고 나서야 뒤늦게 쏟아져 나옵니다. 말릴걸. 그때 벗으라고 할걸. 후회는 언제나 가장 비싼 수업료를 치르고 나서야 배울 수 있는 법이니까요. 나라에서 드디어 칼을 빼들었습니다.
영조 임금이 가체 때문에 집안이 망하고 사람이 죽는다며 가체 금지령을 내리셨습니다. 대신 족두리를 쓰라고 권하셨지요. 관아 앞에는 방이 붙고 포졸들이 장터를 돌며 소리칩니다. 이제부터 가체는 금지다. 큰 머리 올리고 다니는 여인네들은 엄벌에 처할 것이다. 장터는 순식간에 술렁입니다. 가체 못 쓴대? 비싼 걸 다 갖다 버리라는 거야? 아낙들은 수근거리면서도 내심 반기는 기색도 있습니다. 차라리 잘 됐네. 돈도 없는데 눈치 안 봐도 되고. 하지만 사람의 욕망이라는 게 하지 말라면 더 하고 싶은 청개구리 같습니다. 쟤는 사라졌지만 그 자리를 다른 게 채우기 시작합니다. 족두리입니다. 그냥 족두리가 아닙니다. 저 집 족두리 좀 봐. 칠보단장에 비취를 박았네. 한옥구슬을 주렁주렁 매달았잖아. 사람들은 족두리를 보석으로 도배를 하기 시작합니다. 머리는 가벼워졌을지 몰라도 돈은 예전만큼
아니, 예전보다 더 듭니다. 세월이 흘러 정조 임금 때가 되었습니다. 정조는 더 엄하게 다스리려 합니다. 천칠백팔십팔 년 가체 신금 절목이라는 법을 만들어 전국에 뿌립니다. 관아마당에 사람들이 모여 웅성거립니다. 이방이 목판으로 찍어낸 공문을 큰 소리로 읽습니다. 타닥타닥 목판 찍는 소리가 왠지 으스스하게 들립니다. 이제부터 가체는 물론이고 화려한 족두리도 금한다. 족두리에는 아무 장식도 하지 마라. 이를 어기는 자는 쓴 사람뿐만 아니라 판 사람도 벌을 줄 것이다. 박물장수들이 울상을 짓습니다. 아이고, 이제 우린 뭐 먹고 사나. 머리카락도 못 팔고 보석도 못 팔고. 상인들은 불안해하면서도 뒷구멍으로 몰래 물건을 뺍니다. 찾는 사람이 있으면 파는 사람도 생기는 법이니까요. 집안 분위기도 묘하게 돌아갑니다. 시어머니는 장식 없는 검은 족두리를 들고 한숨을 쉽니다.
이게 뭐냐, 상갓집 가는 것도 아니고 밋밋해서 원. 그러면서 몰래 서랍 깊숙한 곳에서 비치뒷꽂이를 꺼내봅니다. 살짝 꽂으면 모를까? 남들 안 볼 때만 하면 되지 않을까? 금지령은 내려졌지만 마음속의 욕망까지 금지하지는 못했나 봅니다. 나라에서 하지 말라는데 이제 그만 욕심 버리시죠. 하지만 시어머니는 족두리를 만지작거리며 대꾸합니다. 나라님이 여자 마음을 알겠니? 법이 바뀐다고 사람 마음이 하루아침에 바뀌나? 시간은 흐르고 흘러 가체의 시대는 저물어갑니다. 순조 임금 때가 되어서야 가체는 특별한 예식 때만 쓰는 것으로 제한되고 평소에는 쪽머리에 가체를 덧대거나 비녀를 꽂는 식으로 변해갔다고 전해집니다. 며느리의 머리 위를 짓누르던 거대한 산 같은 가체는 박물관 유리장 안에 얌전히 갇혀 있습니다. 정말로 모든 게 사라졌을까요? 관찰자는 다시 그 옛날 기와집 안방을 들여다봅니다. 문턱이 삐걱거리는 소리, 아가?
방 안에 있느냐 묻던 시아버지의 목소리가 들리는 듯합니다. 그때 어린 신부를 주저앉혔던 건 단순히 삼 킬로그램의 머리카락 뭉치만은 아니었을 겁니다. 남들만큼은 해야 한다. 뒤처지면 안 된다는 시선. 그 보이지 않는 무게가 그날 밤 열세 살 소녀의 목을 꺾어버린 진짜 범인 아니었을까요? 오늘 들려드린 이야기는 이덕무의 청장관전서, 조선왕조실록의 영조 정조 금지령 기록 등 실제 역사적 사료를 바탕으로 재구성되었습니다. 열세 살 어린 신부의 비극, 팔백 냥이라는 믿기 힘든 가격, 그리고 가치를 만들기 위해 바쳐졌던 수많은 노력들까지.
더 깊은 역사 속 고증과 숨겨진 이야기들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도 박물관 유리장 너머 생생한 사람 냄새나는 역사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고전과 고증이었습니다.